나는솔로 이십육 기 현커 새소식? 상철과 영자. 최근 나는솔로 이십육 기 상철과 영자를 둘러싼 현실 커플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시청자들이 특히 주목한 건 바로 영자의 인스타그램. 여기에서 여러 단서들이 포착됐는데요. 가장 먼저 화제가 된 건 상철이 방송 중 사용하던 도라에몽 차 방향제.
너무 귀엽다. 이거 어디서 사요?
그와 똑같은 제품이 영자의 피드에 올라왔습니다. 방송에서 영자는 차를 새로 사서 방향제가 없다고 말했고 상철은 그걸 들은 뒤 하나 드리겠다고 했었죠. 그래서 영자의 피드를 본 사람들은 상철이 영자와 커플이 되고 선물했다라는 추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게다가 최근 영자가 올린 꽃다발 인증샷도 눈길을 끌었는데요. 함께 적힌 문구는 바로 추억해보는 꽃다발. 이 한 문장에 누리꾼들의 상상력이 폭발했습니다. 무조건 상철한테 받은 거다. 전에 목격담도 여럿 올라왔었지 않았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방송에서는 이어지지 못했던 두 사람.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현실 커플로 발전한 게 아니냐는 추측이 점점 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둘 정말 다시 만나고 있는 걸까요? 아니면 그냥 팬들의 바람일 뿐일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